이런 데 자주 다니셨어요?
아이고, 우리 저기 뭐야 동창 모임에서 철철이 다녀요. 네.
아, 그래도 아예 안 다니시지는 않으시는구나.
네.
나는 여러 데 다닌 거보다도 외국을 더 많이 다녔어, 동생들하고.
오, 진짜요?
어. 우리 동생들하고 중국을 두 번 갔어.
오.
일본도 가고 안 간 데 없어. 동생, 여동생들이 많고 언니가 있고 하니까.
아, 아, 맞아. 아까 말씀하셨죠?
응. 그러니까 형제들이 막 가자 그러면 가는 거야.
해놓은 거 봐.
나도 꼭 이런데 이렇게 가면은 나, 어, 나는 꼭 해.
나 산에 저 가면은 꼭 산길 가면 이거 해.
다 저마다 소원 빌었을 거 아니야. 어, 이거 하나 하자, 엄마. 그렇지. 해봐, 해봐.
오는 길 가는 길 그냥 편안하게 해주세요.
아, 근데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더, 너무 좋다.
어. 아우, 산수유 너무 많이 펴. 가을에는 빨갛게 달려서 이쁘던데.
나중에 아, 아, 아빠랑도 좀 와. 이런 데 돌아다녀. 어?
오기가 쉽지 않지.
야, 저기 너무 좋다.
어디? 우리 여기 앉아있자? 좀 힘들지?
아유, 예쁘다. 아, 산수유가 너무 예쁘다. 어.
공기 좋다, 진짜, 여기.
어.
엄마는 내가 룰라 돼서 가수 돼서 디바도 하고 막 활동하는 거 좋아?
좋았지?
좋아? 지금도 좋아?
지금도 좋아.
신나?
음, 좋아.
왜 이거 많이 줘서?
아니, 그것뿐이 아니야.
음.
잘한다. 아, 집에 딸 나왔는데 봤어. 그러고 그러면 너무 좋아.
음. 내가 학창 시절에 엄마의 원하는 대로 안 해가지고 엄청 속상했지.
속상했지.
나한테 기대치가 컸나?
음. 난 딸은 최고로 가르치고 싶었거든. 그때는 시골에서 자랄 때 할아버지랑 할머니는 아들만 공부시키고 딸들은 공부를 안 시키는 거야.
음. 그 시절엔 그랬지.
응.
음.
그게 너무너무 화가 나갖고 막 집도 나오려고 그러고 막 그랬었거든.
음.
근데 그게 후회스러워서 나는 이 다음에 결혼하면 딸남은 최고로 가르치고 싶었거든.
음.
근데 네가 중간에서 좀 삐딱선을 탔지. 응? 내가 안 가르쳐준 게 뭐 있어?
그렇지.
미술학원, 피아노 학원, 컴퓨터 아, 안 가르쳐준 게 없잖아.
컴퓨터 학원, 태권도. 음.
근데 너는 한 달 가면 더 이상은 안 갔어. 미술학원도 그렇고 그림도 그렇게 잘 그리고 내가 가게에서 올라가면은 아주 그냥 그림을 그려서 피아노 앞에 쫙 해놓으면 기가 막히게 그렸었어.
음, 그랬지. 그러면 엄마는 산수 경시대회, 막 뭐 그림 대회, 뭐 포스터 경시대회 이런 거 상 받아가지고 오면 엄마가 하루 종일 웃었어.
좋아서.
내 기억엔.
음.
맞지?
지금, 지금도 있어. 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있어. 산수 경시대회 그림도 그렇게 그림 잘 그렸고 많이 타왔어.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뭐 하나를 끈질기게 한 적은 없, 없었어. 그치? 빼고.
이태원에 가서 춤추는 거 외에는.
내가 저녁에 뭐 아빠 몰리 너를 보내느라고 아버지가 가게에서 들어와서 이제 밥 먹고 주무시면 열 시잖아.
음. 음.
그때 이제 수균이 오라게 해갖고 가서 춤추고 오라고 보내잖아.
음.
꼭 삼만 원씩 내가 줘서 보냈어.
맞아, 맞아. 그 옛날에 삼만 원이면 진짜 삼십, 삼십 년이 더 된 얘기니까.
어. 어. 그리고 네가 음, 저 이태원에서 춤추고 아버지 시장에서 오기 전에 집에 들어와 있으니까 항상 너는 안 나가고 집에 있는 거야.
음. 음, 아빠가 나는 계속 자는 줄 알고 있었지.
응, 응, 응.
그때 뭐 내가 충격받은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엄마랑 나랑 진짜 오빠까지 합세해서 작전을 세우잖아. 아빠한테 안 걸리게.
그래 맨날 아빠, 아빠한테 안 갈리고.
아빠는 내가 그 이태원의 문나이트에서 온몸을 흔들 동안 아빠는 내가 자고 있는 줄 알고 있었잖아. 그치?
응, 응.
근데 어느 날 아빠가 눈치를 챘어.
응.
그래서 아빠가 화가 나가지고 내 창문에다가 선인장을 이만한 선인장 아예 거기 건너가지도 못하게
어. 그리고 그 밑에다가 아, 아빠가 오토바이 놓아뒀는데 오토바이도 못 내려가게 딴 데로 치고.
아빠 오토바이 그 밟고 못 내려가게 딴 데도 쳐놨어.
어.
하, 그랬었어. 그래도 내가 갔지.
응.
엄마는 내가 타투를 미국에서 하고 왔을 때도 엄마는 어머 웬 이런, 이런 엄마가 아니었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이었지. 그치?
응.
엄마는 좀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이었어 옛날부터. 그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가 되게 특이한 게 보통 부모님들은 그러지 못하거든. 근데 엄마가 조금 튀었어.
나는 너가 왜 내가 더 그랬냐면 만약에 제가 춤이 저렇게 추고 싶고 저런데 내가 못하게 하면 나쁜 길로 빠질까 봐.
음. 음. 음.
그래서 자꾸 내가 돈을 주면서 가서 춤추고 와라.
음. 그래서 추천받아서 이제 원래 오빠 추천받아서 이제 룰라가 된 거지.
네가 룰라 뽑혀갖고도 엄마 나는 그 춤이 마음에 안 들어서 나 안 한다고 네가 그랬잖아.
음. 음.
뽑혀놓고도 안 가면은 어떡하나 하고 그래서 내가 사무실에 너를 데리고 갔잖아. 춤이 마음에 안 들다고 하니까 사장님이 그러더라고.
음.
그러면 이번 춤은 그대로 가고 이 집부터는 네가 추고 싶은 춤 마음껏 춰라. 그러면 이십만 장만 넘어주면 룰라 되고 똑같이 해준다 했어.
음, 맞아. 그리고 이제 아빠가 내가 룰라 되고 나서 춤을 우리 딸이 저렇게 추는 아이였구나를 처음 알았지, 아빠.
처음 알았지. 그럼 나보고 그러더라고.
응.
나 뭘 언제 그렇게 가르쳤어?
어, 진짜.
응, 응, 응.
좋은 거지, 그거는. 좋았던 거지.
좋아가.
아니, 나중에는 자기 닮아서, 나 닮아서 우리 딸이 춤 저렇게 잘 추는 거라고 그랬어.
아버지도 춤을 잘 췄거든.
그러니까 그럴 때만 자기 닮았대.
응.
<laughs> 그럴 때만 당신 닮았대.
아빠 춤 잘 췄어.
참 내가 속을 많이 썩히긴 했는데 결과란
조금 놀았어. 네가 많이 놀았어. 뭐 엄마 죽었을 거야.
음, 내가 임팩트가 내가 컸어, 엄마. 많이 미안한데 내가 굵고 짧게 놀고 연예인이 빨리 돼서 다행이에요. 그죠? 감사합니다.
음, 화장해놓으니까 곱고 예쁘네.
일반인들 주름이 많지.
나도 많아, 엄마.
너 치마 이 이음선이 뒤로 가 있어서 보여. 이래 봐봐.
옷이 보여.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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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 이음선이 됐어요.
괜, 괜찮아.
뒤로 뒤로 가는 게.
내, 이, 내 치마 이음선 보는 사람 아무도 없어.
이 머리가 이거 모자가 있어서 그런가? 자름하게 이게 쫙 내려와야 되는데.
볼륨을 덜 넣어달라고 할게.
그래.
엄마 지금 그 얘기 오늘 <laughs> 열 번 넘었어, 지금.
어. 귀걸이 쪽 이쪽 돌아갔어, 돌아갔어.
그만해, 그만해.
그래, 그렇게.
응, 됐어, 됐어.
저쪽에서
어, 아, 됐어. 괜찮아.
아빠는 이거 놀던언니 나오고 나서 내가 다른 방송을 뭘 보냐. <laughs> 하루 종일이라도 본다는 거야.
그래도 지금 엄마, 좀 나 놀던언니 나오고 나서 조금 재밌지.
응.
매일매일이.
아이고, 이렇게 방송 활동을 하고 텔레비 나오는, 텔레비 나오는 것이 좋은 거지.
크게 얘기해.
좋대하고.
아, 그러면 진작에 예능 같은 거 할 걸 그랬나 봐. 티비에 자주 막 틀면 그냥 나오는 거 할 걸 그랬나 봐.
내가 있어. 너 이제 앞으로 좋아진다 하니까.
누가 그래?
나는 저기 우리 저기 저 잠 안 올 때 각 열두 띠들을 우리 식구에 띠가 있는 건 다 본다.
누가 그래? 누가 좋아진대? 응,
그, 그 다 진실은 아닌데 그래도 재미로 보다 보면 좋다 하니까 좋더라고.
응, 응. 아, 보지 마. 근데 왜 요번에는 안 왔어?
누구?
이십 주년 공연 때?
혜성이 누가 봤냐?
아, 맞네. 애기 봤구나, 엄마.
아이고. 해, 혜원이 혜성이 <laughs> 생기면서부터 너
미안해. 맞네, 엄마 애기 봤구나.
콘서트장 코빼기도 못 보고 그냥 나도 그냥 또 구경도 가고 싶고.
제일 중요한 공연을 음, 내 새끼 봄이라고 못하네.
그래. 그냥 그 저 유튜브에서만 아 저 저 그거 봤지.
아, 맞네. 세상 그 생각을 못했네.
에. 그래서 엄마 혜성 혜원이가 나와서 좋긴 좋은데 내가 방송을 못 본다.
맡길 데가 없었어. 맡길 데가. 나는 엄마한테 어디 학원 보내줘, 나 뭐 어디 뭐 과외 시켜줘, 뭐, 뭐 그런 얘기 전 절대 안 했던 것 같아. 처음으로 얘기한 게 아마 나 그 학원 보내줘요 이거였을 거야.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걸 더 못하게 해가지고 겁도 없이. 아이고 그때는 워낙에 여유가 없었는 게 그렇지. 거기 하게 되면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음. 근데 엄마 예체능 계열 중에서 제일 그 비싸지 않은 학원비였어. 그때 한 달 학원비가 삼십육만 원이었는데 나는 조금 이해가 안 가더라고. 막 성악 내 친구 그때 하는 애들은 막 백만 원이 넘는 막 과외 받고 막 그랬을 때 왜 우리 엄마 아빠는 그거마저도 지원을 안 해줄까. 나는 그 못난 생각에 어휴, 씨, 갑자기 옛날 생각나?
있는 생각하면
옛날 생각나?
있는 생각하면
지금으로 따지면 한 육칠십만 원 됐나? 더 됐나?
더 되지. 그 엄청 그 고금이었어요. 하지 말고.
나도 옛날 얘기하기 싫은데 엄마 아빠랑.
이런 날이니까 옛날 얘기하는 거지.
응.
그때는 장사는 개시도 안 했는데 돈 벌려면 주머니에 돈이 없잖아.
음. 어.
너는 오전에 이제 가고 학교 가고. 내가 내 쫓이고 밤 열두 시 넘어서도 문만 열어주면 죽인다고.
그게 기억이 안 나지?
죽인다고 내가 문만 열어주면 죽인다고 했더니.
누구한테? 아빠한테?
어, 그랬더니 잠 안 자고 살금살금 나가지고 대문 현관문 열어주더라. 할 수 없이 알면서도 그냥 문 열어준갑다. 그래서 들어와서 자야지 어디 가서 자가 나고 내 진짜 아무 소리도 안 하지. 네가 그랬어. 내가 지금은 응? 조금 가져가지만 돈 벌어서 그냥 아주 무대기로 준다고.
내가 그랬어?
그런데 지금 듣고 보니까
무대기로 줬잖아.
맞아. 듣고 보니까 맞아.
아, 별의별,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 그때. 그런 일이 있었어.
영현 언니 잘 놀고 계세요? 어머님 잘 놀고 계세요? 오늘 아주 옷 색깔 기가 막히게 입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노란색하고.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사진 찍어드릴게요, 제가. 어, 너무 예뻐요. 지금 어, 옷을 너무 잘 입고 오셨어. 하나, 둘, 셋. 네, 예뻐요.
싸우, 우리 싸우지 마요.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네, 어서 오세요.
사진 많이 찍으셨어요?
많이 찍었어요.
우리, 우리, 어, 제가 또 찍어드릴게요. 네, 예뻐요. 하나, 둘, 셋.
자, 엄마 갈까 여기 여기.
하나, 둘, 셋. 예뻐요.
아, 가이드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주 그냥 구경을 잘했네.
언니요. 어머, 좋은 구경하셨나요?
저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아, 진짜요? 어. 아니, 제가 사진을 좀 더 찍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아, 좋죠.
우리 커플들 사진을 어.
사진, 사진.
제가 좀 사진 잘 찍거든요.
어, 맞아. 아이비
아니, 평범한 포즈는 안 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평범한 포즈 안 되고요. 자, 일단 또, 또, 또.
야, 또 나온다.
아니, 평범한 포즈 안 된다.
많이 잘한다.
아니긴 아닌데 너무 연령대가 너무. 볼뽀뽀 한번 해볼게요. 네, 볼뽀뽀. 이지혜 씨 표정 많이 굳으셨는데요? 우는 건지 웃는 건지 모르겠어요.
헷갈리세요?
네, 헷갈리세요.
웃어드릴게요.
네.
입만 웃어.
Back hug 한번 가겠습니다.
Back hug.
예.
예쁘다, 예쁘다.
아니, 이거는 hug가 아니라 애, 저기 어, 업힌 것 같아.
어, 예쁘다.
어, 너무 보기 좋아요. 네네네.
너무 좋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가이드님이 일을 잘하시네, 여기 가이드님이. 예.
나도 이거. 핫한 커플 나와주세요. 핫한 볼뽀뽀.
핫커, 핫커.
볼뽀뽀 가실게요. 네.
볼뽀뽀는 내가 할까?
아, 나 진짜 이상해.
보는 사람
아, 왜 그러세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다음 입뽀뽀.
좋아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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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하이 하이. 아, 저 가이드 마음에 들어.
아, 좋았습니다.
오케이. 오빠 만 원짜리 하나 줘. 가이드님 만 원짜리 팁 하나 드리자. 아유, 고생이 많아요. 우리 가이드 만 원짜리 여기 여기 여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요 처자가, 요 처자가 일을 잘하네. 요 처자가 일을 잘해. 바로 잘해요.
짭짤하네. 아우, 짭짤해. 아우.
야, 근데 예뻐, 예뻐.
귀여워, 귀여워.
사진 좋아.
아, 여기 사진 진짜 잘
귀여워.
귀엽다.
어, 좋다.
아, 여기 사진 저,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아우.
사진 맛집이다, 사진.
네.
채널 S.